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한 주간? 네, 여러분들 늘 건강하길 바라고요. 오늘은 창부타령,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창부타령 좋아하시죠, 여러분들? 네, 창부타령 좋아하실 것 같아서 첫 페이지에 102쪽에 1번, 102쪽에 1번 백두산을 여러분과 함께 오늘 배워보는 시간 되겠습니다. 한 소절씩 이것도 찍어 드릴게요. 여러분들 한 소절씩 잘 따라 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부터 가겠습니다. 아니 시작. 여러분들 아니 할 때 아니 이러고 있으면 안 되고요. 아니 아니 색깔이 다르니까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시면 노래가 더 쉬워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니 시작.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시작. 네, 그럼 후렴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시작. 그렇죠. 잘 되셨죠? 그 다음에 백두산은 멀리 있으니까 멀리 아주 던진다는 생각을 하시고 백두산 천지가에 시작. 네, 다시 한번 백두산 천지가엔 시작. 그렇죠. 들쭉할매 아름답고 시작. 그렇죠. 굽이 지는 압록강엔 시작.
뗏목 또한 경이로다. 시작. 그렇죠. 금강산 비로봉엔 시작. 넘실대는 파도 위엔 시작. 좋아요. 백조쌍쌍 흥겨운다. 시작. 백조쌍쌍 흥겨운다를 백조쌍쌍 흥겨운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백조쌍쌍 흥겨운다. 시작. 좋아요. 배를 타고 너를 저 시작. 여러분들 배를 타고 너를 저 하고 음을 놓으면 안 돼요. 그래서 배를 타고 너를 저 시작. 네. 그렇죠. 대자연 좋은 풍경 시작. 그렇죠. 마음대로 즐겨볼까 시작. 그렇죠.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시작. 그렇죠. 아니 나 놀진 못하리라 시작. 좋아요. 잘 따라서 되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잘 따라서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처음부터 쭉 함께 불러볼까요? 네. 처음부터 아니부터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백두산 천지가에 들쭉열매 아름답고 굽이 지는 압록강에 뱀목 또한 경이로다. 금강산 비로봉에 기와 이처 피어있고 해금강 정석정에 넘실대는 파도 위에 백조쌍쌍 옮겨온다. 배를 타고 너를 저 대자연 좋은 풍경 마음대로 즐겨볼까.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아니 나 놀진 못하리라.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네, 여러분들 늘 즐겁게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